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어 치유를. 죠폴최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죠폴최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선 수능 최소 사십 점 더 맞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저는요, 여러분이 수능에선 모의고사보다 최소 사십 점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합리적인 근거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여러분이 시험 보고 나서 실수로 틀린 문제들이 있죠. 제가 지금까지 학생들을 만나오면서 모의고사 치르고 나면 실수로 틀린 문제가 영역마다 서너 개는 되더라고요. 최소한 서너 개요. 그런데 그 서너 개의 문제를 점수로 바꾸면 그게 바로 십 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이, 수험생들이 실제 수능에서 실수만 하지 않으면 최소 사십 점은 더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건 합리적이죠. 전혀 터무니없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건 이제부터 목표를 현실적으로 잡으세요. 그건 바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실수를 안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실수를 하지 않고 자기의 실력을 온전히 발휘해서 수능에서 최소 사십 점을 더 받을 수 있을까요? 물론 마음가짐이 첫째긴 해요. 그거는 그냥 기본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제 마음가짐이 그런 쪽으로, 나는 올릴 수 있다는 쪽으로 바뀌었을 거라고 믿어요. 그거는 그냥 기본이에요, 기본. 자, 그럼 그 마음가짐을 갖췄다고 전제하고 이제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첫 번째는 바로 현황 파악입니다. 내가 뭘 실수로 해서 틀렸는지, 그러면 내가 했던 실수는 무엇인지, 내가 그 교과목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데 뭐가 부족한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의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답노트라고 생각을 해요. 모의고사 치르고 나서 오답노트 만드는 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오답노트 꼭 만드셔서요. 자기의 현황을 파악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건 자기 현황을 알았으니까 그 현황에서 발견한 나의 약점들을 보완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죠. 이 계획을 세울 때 여러분이 교과 전문가, 학교 선생님, 이 분들에게 자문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을, 수능을 얼마 안 앞두고 여러분이 마음이 힘들어요, 이런 고민 상담만 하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까지 봤던 모의고사들 중에서 이런 실수를 반복하는데 제가 어디를 공부를 해야 되고 그러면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런 식으로 검토를 받는 게 가장 바람직한 상담인 겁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계획을 세웠으면 당연히 실천을 해야죠. 예, 근데요, 제가 여러분께, 제가 여러분께 당부하는 실천은요, 그냥 말랑말랑 우쭈쭈 같은 그냥 애들이 하는 그런, 그런 장난 같은 게 아니에요. 진짜로 노력을 하는 겁니다. 진짜. 진짜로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진짜로 하는 노력에 뭐 그나마 가까운 건 저는 훈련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군대에서 하는 특훈 같은 거? 어, 하지만 저는 그걸 넘어서요. 예. 특훈을 넘어서는 노력. 그걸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 그 수능이 점점 다가올수록 좀 불안하고 떨리고 그렇죠. 그렇지만 그렇게 불안하고 떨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뭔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노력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불안과 떨림에 빠지지 마시고요. 그 불안, 불안과 떨림을 도리어 기회로 활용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현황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구상하고 해결책을 실천해서 수능에서는 자기의 실력을 온전히 발휘해서 시-, 실수를 전혀 하지 않게 하세요. 그렇게만 해도 여태까지 봤던 모의고사들보다도 사십 점 더 많이 맞을 거니까요. 여러분 계속 응원할게요. 응원합니다. 화이팅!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